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믿음의 선한 영향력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지난주 토요일 아침에 목사님들이 하는 축구 모임에 나갔습니다. 축구를 하면 거칠고 다툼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 조금은 조심스러운 운동이기도 한데요. 그날은 모두가 즐겁고 너무나 화기애애하게 경기를 하고 있어서 상대방 팀이 누구냐고 또 물어봤더니 이웃에 있는 교회 청년들이라고 합니다. 사실 축구가 같은 편끼리도 화를 내거나 갈등이 많이 생길 정도로 통제나 조절이 잘 안 되는 운동인데도 불구하고 역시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주도하는 경기라 은혜롭고 좋은 분위기가 형성되었구나 하는 생각에 기분이 무척 좋았습니다. 오늘 제가 왜 이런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느냐고 하면요, 사람이 어떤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또 어떤 이념과 철학적 기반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눈으로 세상과 사물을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은 물론 자기가 속한 공동체에 너무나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온 나라가 내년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꼭 그 사람이 지도자나 리더가 아닐지라도 우리의 가정이나 직장에서 또 교회 안에서도 누군가가 문제를 일으키게 되면 모든 구성원들이 다 어려움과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듯이 때로는 아주 작은 아름다운 행동이 그 공동체를 밝고 아름답게 변화시켜 나가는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속한 교회와 공동체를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어떤 감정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았으면 합니다. 우리의 삶의 조건과 우리의 환경은 비록 어렵고 힘들지라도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꿈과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참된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스바냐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스바냐서의 1장부터 3장 8절까지를 보면 이미 이스라엘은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이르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3장 9절에서 13절까지는요. 타락한 민족 가운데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남은 자들을 구원하여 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남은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남은 자라고 얘기했는데 그 남은 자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라고 봤더니요, 12절을 보니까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또 19절을 보니까요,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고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라는 사람들이 스스로의 힘으로는 설 수도 없고 오히려 보호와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4절을 보니까 그들을 향해서 노래하라, 기쁘게 노래하라, 온 마음으로 기쁘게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왜 이렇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12절을 다시 보니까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세상 속에서 의지할 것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말이고요. 또 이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 저는 자, 쫓겨난 자, 수욕받는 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연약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수욕과 멸시와 천대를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과 기쁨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비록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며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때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가정을 구원하고 교회를 살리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내가 속한 가정과 공동체에 밝은 에너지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기쁨과 즐거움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두려워하지 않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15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네가 다시는 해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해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이유가 세 가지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첫째는 너의 형벌을 제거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이 수치와 곤욕을 당하게 된 가장 중요한 원인은 그들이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이고 또 스스로의 힘을 믿는 교만한 마음으로 인해서 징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1절을 보면요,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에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네 원수를 쫓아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이 주변의 민족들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게 되어진 원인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 세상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앗수르와 애굽은 둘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했지만 또 그들의 안전을 보장받기 위한 어떤 동맹을 맺고 의지하는 존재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두려워하고 의지해야 될 대상은 세상 나라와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들이 믿음을 잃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자신들이 의지하는 세상 나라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2절을 보니까요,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19절을 보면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를 갈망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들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셋째는요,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시며 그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겠다라는 거예요. 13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단지 어떤 착한 행실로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행하며 살아간다라는 뜻의 말씀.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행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기 때문에 어때요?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마음의 두려움도 존재하지 않는 믿음의 삶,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요, 두려움이 우리의 삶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불안한 삶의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인류가 직면한 안타까운 삶의 모습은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삶에 대한 두려움과 질병과 사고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로는 우리가요, 신앙생활에 대한 것마저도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삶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그 두려움을 달래고 두려움을 극복하는데 삶의 모든 역량과 힘을 집중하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눈을 뜨면서 잠들기까지 온갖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가게 되고요. 그래서 수십 가지 보험을 들기도 하고 또 때로는 돈이 자신의 안전을 담보한다는 생각 때문에 위험한 투자를 하기도 하고 갖가지 불법과 범죄의 유혹에 빠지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법이 어때야 돼요? 꿈과 소망에 맞춰져야 되는데 엉뚱하게도 두려움과 걱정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늘 기쁨과 평화를 누릴 수가 없는 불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함으로 이 땅에서의 모든 두려움과 걱정을 이기고 십자가의 믿음 안에서 세상을 능히 이기며 승리하고 나가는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손을 늘어뜨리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16절에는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살아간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의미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긍휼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들에게 오늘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힘을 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는 독려의 말씀을 오늘 주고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를 선포하고 있는 격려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는 말씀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꿈이 있고 목표가 있지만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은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그 꿈을 포기하게 된 것은 힘과 능력이 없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적은 낙심과 절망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본문 17절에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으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힘써 믿음의 길을 가야 할 이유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일어서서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실천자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또 하나님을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의 전능자라는 말은 아주 강한 용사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던 모든 이방의 대적들을 벌하고 물리쳐 주실 용사로서의 하나님을 의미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에게 주어지는 복음의 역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시는 복음의 축복과 그 능력을 믿고 인내하며 확신하고 믿음의 승리와 축복을 허락받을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 12절에서 13절에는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많고 낙심하거나 절망할 일들도 많지만 십자가로 말미암아 승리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주님이 도움과 능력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용기와 힘을 내고 십자가를 향하여 힘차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요, 믿음의 길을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인정과 축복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17절에는 또 손을 늘어뜨리지 말아야 될 이유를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지키는 자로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기뻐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신앙이 깊어질수록 자기의 선택과 행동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어지는 것 하나는요, 과연 내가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창조의 목적 그 자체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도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삶의 목적은 자기 영광과 자랑이며 자기 육체와 욕심을 위해 살아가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믿음이 자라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신령한 믿음의 길에 들어설수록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제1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라는 말입니다. 제가 가끔 피곤하고 힘들어서 쉬고 싶은 상황이 있는데요. 간혹 6학년짜리 막내가요, 아빠 하고 안기거나 업어주라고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서 엄마가요, 아빠 피곤한데 하면서 걱정을 하는데요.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면 좋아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행여나 아이의 마음이 변하기 전에 안아보려고 하던 일 다 멈추고 즉시 달려갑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목사님 하고 달려오면요, 여러분 예배드리고 뭐 하면서 피곤했던 것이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하면서 오잖아요. 그렇게 달려오면 어떻습니까? 자기 입에 들어갔던 침이 잔뜩 묻은 과자를 갖다가 입에 넣어줘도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좋아서 어쩔 줄 모르고 싱글벙글합니다. 왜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마음이 이렇다라는 말이에요. 오늘 서남순복음교회가 예배하는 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주님을 고백하고 찬송하는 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고 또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또한 오늘 19절에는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을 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20절에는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고 합니다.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을 인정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며 높여주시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비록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는 아무것도 아닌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일지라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고 높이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어둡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세상 풍속과 악에 물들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자기 영광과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고 또 세상의 원리와 방법을 따라서 살지도 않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남은 자와 같은 믿음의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23편 4절에 고백하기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와 축복을 얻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믿음을 지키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전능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로 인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정도로 즐거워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믿음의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하고 아름다운 삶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십자가의 거룩한 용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